석훈일 씨랑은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네.
처음에 몇 년도인지는 기억이 잘 안 나요.
네.
10년도 넘었죠.
네.
저기 논산 육군 훈련소.
네네.
네, 거기 동기입니다.
전우셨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서 제대하고도 이제 10년 넘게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으시다가.
예, 맞습니다. 10년 동안에 간혹 연락을 하고 살았어요.
네네.
그리고 이제 가끔, 어쩌다 가끔 얼굴도 보고, 낚시도 한번 가고 그랬던 친구로 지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5층에서 떨어져서 중환자실에서 이제 한 몇 개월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연락도 안 되고, 그 석훈일의 어머님까지도 전화가 오셔가지고 제가 전화를 많이 하니까 이런 이러한 상황이다 라고 하셨고, 저는 이제 기다렸죠.
네. 네네. 네. 네.
깨어나기를. 어머님과도 통화를 자주 하면서 꼭 일어날 거라고 제가 항상 응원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나서
네.
이제 퇴원을 하고 이제 춘천 재활병원과 의정부 재활병원을 이제 병원을 이제 옮기면서 연락이 닿았던 것 같아요.
그럼 석훈일 이 친구가 주장하는 바는 마치 들리기로 명확하게 집어서 말을 하지는 않았지만 자신의 보험금을 노리고서 접근을 한 것처럼 저는 그렇게 느꼈거든요. 실제로 많은 시청자분들도 댓글로 그런 댓글을 남겼었고, 그러니까 순서가 애초에 이제 보험금이 나오고 이런 건 몰랐고 그냥 다쳤다는 사실만 인지하고 있고, 그 뒤에 이제 병원에서 위독하다 이 얘기를 처음에 이제 연락을 받으신 거군요.
네.
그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거는 거짓이네요. 순서적으로 맞지 않으니까 시간적으로.
그렇죠. 저는 그냥 친구를 위해서 뭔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답답했었고, 또한 내가 어떻게 해야 되고 얼굴을 어떻게 봐야 되고 설마 잘못되지 않을까라는 걱정부터 항상 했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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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람이 그런 거잖아요.
네.
예. 그래서 뭐 항상 걱정을 했었죠.
그러면서 석훈일 씨가 이제 얘기하는 거는 거의 매일같이 면회 온 것처럼,
예.
방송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다녔죠. 댓글도 쓰고. 그런데 그 당시에는 아무런 금전적인 관계나 이제 이런 게 있을 수가 없는 시점이네요.
예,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면회를 엄청 왔다라고 이제 장사의 신 유튜브에 나와서 이제 마치 사기를 치기 위한 접근으로 보여지도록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네. 네네. 네. 네. 네.
사실은 다릅니다.
네.
그 다른 이유는 석훈일이 직접 말을 해요.
네.
코로나 시기에 면회조차도 안 되는데 면회를 엄청 왔다.
네. 네.
그리고 그때 당시에 아마 재활병원이면은 큰 대학병원입니다.
네. 네네.
담 너머로 손을 흔들고,
네.
사실 제가 이 말을 보고 주변 분들한테 많이 물어봤어요.
네.
혹시 불알 친구나 형제가 그렇게 사고로 인해서 대학병원에 입원을 했을 때 면회가 안 되는데 담벼락에서 손 흔들고 계시겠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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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10명이면 10명 다, 100명이면 100명 다 안 하지라고 하세요.
네. 그럼요.
그럴 이유가 없거든요.
비상식적이죠.
예.
네.
근데 마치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제가 이번 소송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코로나 시기에 면회를 엄청 왔다고 주장하고 싶으면 그 시기에 병원의 방문 기록증을 내세우면 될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내세우면 될 거고, 또한 제가 이제 그 석훈일이 외래병원을 가야 한다는데, 외래병원 이제 나갈 시기에 앰뷸런스 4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 예, 그때 즉시 지급을 하게 돼 있었는데 그게 부담이 된다고 저한테 도움을 요청했었던 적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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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히려 도움을 준 사람에게 감정이 안 좋아졌다고 매도를 했군요.
그렇죠. 그게 몇 차례 정도 있었는데 이것 또한 면회라고 한다면 나는 인정하겠다.
네. 네. 음.
예, 라고 저희 변호사님한테도 말씀드렸고, 지금 이 일로 인해서 형사소송건에도 형사님께 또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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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훈일이 이제 힘들 때 보험금이 지급이 안 되고 그 당시에 이제 금전 사정이 좋지 않아서 앰뷸런스 비용까지 대주면서 그것도 한 차례가 아니라 여러 번 그것을 지금 자신의 돈을 노리고 접근한 것처럼 이렇게 매도하는 방송을 한 게 맞겠네요.
예, 맞습니다.
네.
아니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창문을 닫혀도 스며드는 달빛 마음을 달래도 파고드는 사랑 사랑이 달빛이냐 달빛.